안녕하세요, DAO world입니다. 최근 파이 네트워크는 mainnet으로 migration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토픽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간략하게 파이 네트워크 유통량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파이 네트워크가 천억 개라고 하는 것은 최대 발행량이 천억 개라고 하는 것이고요. 파이 네트워크는 아직 그만큼 발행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에게 돌아가는 총량은 최대가 육백오십억 개 정도이고요. 또 이 중 채굴이 된 양은 지난번 니콜라스 말에 따르면 대략 절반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이코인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최대 발행량보다는 바로 이 유통량이 더 큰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유통량이란 코인의 총 발행량 중 현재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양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코인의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수요와 공급 법칙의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가 바로 이 유통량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초기 유통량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 이 유통량을 정확하게 알 방법은 없습니다. 정확한 수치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현재 진행 중인 migration이 더 많은 progress를 만들어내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mainnet으로 이동 중인 코인이 몇 개인지 아직 mainnet에 표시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migration 된 코인들도 십사 일이란 보류 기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수치를 지금 표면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은 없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어, 초기 유통량을 좀 더 짐작을 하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을 만한 정보를 제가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저도 파이코인을 지갑으로 migration 받은 초기 유저 중 한 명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는 구십 퍼센트 lock up을 하였고요. 약 이천사백 개의 순수 채굴량을 migration 받았고, 이 중 제가 lock up을 한 양은 약 이천백오십여 개로 나오고요. 그리고 약 이백사십 개 정도만 lock up이 되어 있지 않아서 십사 일 후에 바로 사용이 가능해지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migration으로 인해 제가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코인의 양은 약 이백사십 개라는 것인데요. 일단 여기서 많은 의문을 가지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생각보다 좀 적게 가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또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일단 저는 뭐 노드나 유틸리티 보상은 없는 상태이고요. 어, 그리고 저는 이 양이 이 년 이상 꾸준히 채굴하신 분들에게는 그냥 평균 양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대신 어닝팀 보너스 같은 경우 이제 코어팀에서 공지를 하였다시피 많은 분들이 미래에는 케이와이씨를 통과를 하게 되면 그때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한 번에 연산을 해서 migration을 하는 쪽으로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였기 때문에 미래에는 점차적으로 더 많은 파이코인이 제 지갑 안으로 들어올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그것은 다음 migration에서 고려를 해야 될 문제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저에게 주어진 코인은 약 이백사십여 개 뿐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lock up이 되지 않는 코인은 지금 당장 제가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Migration 된 후로 십사 일이라는 보류 기간이 지나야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아직 이 상태로 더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초기 migration 된 물량 중 시장에 유통될 물량은 도대체 얼마 정도 될까? 라는 의문인데요. 당연히 유통 물량이 넘쳐나면 넘쳐날수록 유동성은 풍부해질 수 있으나 가격 상승에 큰 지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유통 물량이 너무 적다면 초반에 제대로 된 생태계를 구축을 할 수가 없기에 또 다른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에스엔에스에서 공개되고 있는 migration 된 사진들을 한번 보면 왠지 체감적으로는 상당히 많은 물량이 초기에 시장으로 흘러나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은 일반 분들보다는 파이코인 보유량이 좀 많을 수가 있고요. 어, 초창기 채굴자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체감적으로 우리가 착각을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주 오차가 많을 수 있는 분석이겠지만은 저 나름대로 계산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블록체인에 migration 되고 있는 약 칠천사백여 개의 수량 데이터를 씨에스브이 파일로 다운받아 보았습니다. 물론 더 많은 데이터를 다운받아 볼 수는 있었으나 그냥 한 번에 다운으로 가능한 초기량만으로 계산을 해보기로 했고요. 일단 이 칠천사백여 개의 migration 된 양이 결코 또 적은 데이터는 아니기 때문에 초기 유통량을 예측하는데 큰 도움이 될 만한 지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 지갑 주소를 파이 mainnet에 한번 놓고요. 검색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좀 추상적으로 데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정확히 저에게 온 물량이나 또 이 중 lock up된 물량이 몇 개인지 또 풀린 물량은 몇 개인지 한눈에 쉽게 알아보기가 힘이 듭니다. 하지만 이것을 씨에스브이 파일로 다운받아 보면 이렇게 디테일한 정보를 쉽게 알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lock up된 물량과 바로 시장에서 사용이 가능한 물량이 분리되어 보인다는 것이죠. 그 얘기는 최근에 migration 된 최근 파일, 즉 약 칠천사백여 개의 계정을 일단 씨에스브이 파일로 다운을 받아서요. 제가 따로 평균 값을 내보면 제 생각의 편차를 좀 줄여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자, 다음과 같이 다운을 받아서 필요 없는 데이터를 다 제거를 한 후에 다시 정리를 해보았고, 가장 쉽게 피벗 테이블로 정확한 결과값을 볼 수 있도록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 데이터를 보기 전에 고려해야 되는 사항은 현재까지 migration 된 분들은 아주 소수입니다. 최근 니콜라스의 메시지를 한번 종합을 해보면요. 전체 삼천오백만 명의 활성화 유저 중에 케이와이씨를 받은 유저 수는 약 백만 명 정도이고요. 이 중 삼만 명 정도가 지갑으로 migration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유월 이십구일에 약 삼만 명 정도가 migration이 되었다라고 니콜라스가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몇 명 정도가 migration이 더 되었을까요? 아직 따로 공지는 없었지만 대충 계산을 해보면요. 한 명의 migration을 완성하기 위해서 적어도 약 영 점 영삼 파이코인 정도가 어, 수수료로 필요하다 이렇게 예상을 해보면 현재 수수료 풀에 들어가서 어, 모여있는 수수료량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요. 대략 십오만 명 이상의 유저들은 충분히 migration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조심히 추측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제 추측일 뿐입니다. 어쨌든 저는 그 정도의 수치 중 약 칠천오백 명 정도의 데이터를 랜덤으로 가져와 본 것입니다. 오차는 분명 많이 존재할 수는 있습니다. 일단 무작위로 뽑은 이 칠천오백 명의 지갑에 migration한 전체 코인을 살펴보니 대략 육백삼십오만 정도의 파이코인이 들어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일 인당 약 팔백오십 파이코인 정도가 migration 된 것입니다. 일 인당 천 개가 되지 않은 것인데요. 이번엔 이 칠천오백여 명이 lock up한 양과 lock up을 하지 않은 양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들이 lock up을 한 양은 약 오백만 개로 전체 migration 된 양의 팔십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그럼 다시 말하자면 평균 lockup 비율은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약 백이십육만 개는 lock up이 되지 않은 채로 십사 일 후에 자율적으로 시장에 풀릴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전체 migration 양의 이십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이것을 일 인당 평균 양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첫 번째 migration에서 일 인당 약 이백사십오 개 정도의 파이코인이 바로 사용이 가능해진다. 이런 계산이 나왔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이 아니고 이 주 후가 되겠죠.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저도 처음에 약 이백사십 개의 파이코인이 사용 가능하도록 설정이 된 것을 고려하면 저의 설정값이 여러분들의 초기 평균값과 매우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일 인당 약 이백 개 정도의 초기 파이코인으로 폐쇄형 mainnet에서 상품과 서비스의 거래 활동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이 수치가 생각보다 어, 적은 물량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어떤 다른 분들에게는 앞으로 더 풀릴 물량이 많기에 이에 대해서 걱정이 많은 분들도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더 돕기 위해서 몇 가지 생각할 포인트를 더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mainnet에 migration 된 분들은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에서 상당히 적극적이고 빨리 행동하시는 분들 위주로 선택되었다라고 생각하심이 맞을 것 같습니다. 물론 케이와이씨는 랜덤으로 기회가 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그분의 파이에 대한 열정을 고려할 수는 없겠으나 초기에 migration을 했다라는 것은 대부분 체크리스트 칠 번 업데이트가 나오자마자 실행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남들보다 빠르게 움직이셨을 확률이 높다라는 것인데요. 그것을 고려했을 때는 이분들이 가지고 들어오신 코인의 평균 수치가 파이 생태계에서 상위권에 위치한 분들의 초기 수량이라고 생각을 해도 큰 오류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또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mainnet으로 migration을 해오겠지만은 일 인당 약 이백 개의 초기 파이코인에서 수치는 좀 더 내려갈 확률도 있다라는 점을 고려해보면 초기 유통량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넘쳐 흐를 것이다 라는 단순 계산이 틀렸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파이 네트워크의 초기 물량은 말 그대로 생태계 bootstrap을 만들어 나갈 귀중한 초기 자산이 되겠습니다. 사회에 큰 이슈를 만들어낼 만큼 건전하고 거대한 거래들이 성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시점부터는 어, 시장에 풀린 파이코인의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서 진정한 가격 전쟁이 시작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파이의 migration은 지속적으로 이 차, 삼 차 mainnet으로 이루어질 것이고요. 시장에 더 많은 코인들이 풀리게 될 것입니다. 고래들의 물량도 그쯤 되면은 몇십만 개씩 migration이 되어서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lockup이 풀리는 시점이 나오면서 시장에 또 많은 파이코인 물량이 어, 흘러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또 반대로 전례 없던 생태계 bootstrap이 완성이 되는 순간 파이의 유저 수는 사천만 명에서 기하급수적으로 또 새로운 신규 유저들을 끌고 들어올 수가 있고요. 개인 유저들 말고도 기관의 유입을 이끌어낼 수 있다면 가격 하락을 방어해 나가면서 유통량을 늘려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우리들에게는 이 초기 생태계가 큰 숙제가 될 것 같은데요. 지속적인 언락 물량이 흘러 들어오고요. 또 migration이 지속이 되고 뭐 파이코인의 사용처가 그때까지 뚜렷하게 정착이 되지 않는다면 대표적인 경우로 플로우 프로젝트처럼 힘을 잃어가는 암호화폐로 변질이 되어갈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반대로 우리가 그렇게 노래를 부르던 생태계 bootstrap을 완성을 시킬 수 있다거나 파이코인의 사용처를 많이 만들어낸다면 솔라나처럼 언락 이후에도 지속적인 가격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을 듯 합니다. 물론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샘 뱅크만 프리드가 이 쏟아져 나오는 저가 물량을 모두 매수해버리는 괴력을 보여줌으로써 가격이 말도 안되게 솟구쳐 오르는 현상을 보여주었는데요. 파이랑 솔라나랑 비교를 하는 것은 무리가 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lockup 해제가 가격 하락을 항상 의미한다라는 것, 그건 아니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네, 정말 저도 오랫동안 이 파이 네트워크를 지켜봐왔고 응원을 해왔는데요. 아, 정말 이제 흥미롭고 궁금한 포인트가 많이 생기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